오늘 봉독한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에 관한 뉴스를 들으면서 문득 유행가의 노래 가사가 떠올랐습니다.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모두 이렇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아니기를 바랬던 일이 현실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발이 묶여 있는지가 벌써 40일이 훌쩍 넘었습니다. 이 조치 해제는 이달 하순에야 기대할 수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속된 말로 메인은 장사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모두가 견디기 힘든 상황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힘을 내야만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이 정도 어려움에 낙심한다고 한다면 세상에 그 누가 소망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그러므로 어렵지만 이럴 때일수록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굳센 믿음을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에 소망의 불꽃을 일으켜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이러한 예수님의 이름은 세상의 연약한 사람들의 소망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명쾌한 말씀들, 예수님이 행하시던 기사와 이적들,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은 그야말로 참된 구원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줄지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후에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6장 15절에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백성들의 이러한 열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 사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의식주로 상징되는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평소 이런 말들이 그렇게 실감나게 다가오지 않았던 분들도 요즘에는 이 말을 실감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는 불확실성 속에서는 더욱더 우리는 불안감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현실을 생각해보면 사람들의 생각에서는 가장 시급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 예수님은 그들의 왕이 되기에 충분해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들의 왕이 되라는 그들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요한복음 6장 15절은 자신을 왕으로 삼으려는 무리를 피해 산으로 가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하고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백성들이 자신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을 거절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 이 땅에 진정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백성들이 왕으로 추대하는 것을 거절했다고 하는 것은 참 의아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말씀의 의도가 무엇인지 우리는 좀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 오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예수님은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이 땅에 대우를 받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군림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려 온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이 섬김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려고 하신 것일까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당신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그러한 시도를 거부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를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에베소서 1장 22절의 말씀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요한복음 3장 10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신 분임을 확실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때 예수님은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신 분이고 또 왕이 되기 위해 일하신 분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세우기를 원했던 나라는 어떤 나라였으며 또 예수님은 어떠한 모습의 왕이 되기를 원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이 궁금해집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을 갖기에 충분합니다. 이 밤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분위기는 예수님께서 잡히셨다는 상황을 통해서 더욱더 암울하게만 다가옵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소망이라고 노래하고 있는데 그 예수님이 잡혀가시던 밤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바로 여기에 믿음의 진리가 숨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소망이 사라지는 자리에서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소망이 사라지는 자리에서 시작된다고 하는 이 말은 참으로 엉터리 같습니다. 아니, 그냥 엉터리 같은 말입니다. 그러나 이 엉터리 같은 말이 진리가 되는 것은 믿음은 절망적인 상황에서 전능하신 하나님께로 도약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장애물을 넘어갈 때 훌쩍 뛰어넘는 것 같이 절망 중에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행동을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힘과 지혜로는 도저히 할 수 없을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입니다. 절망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모든 소망이 사라진 그 자리라 할지라도 소망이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그 자리는 다시금 소망의 자리로 탈바꿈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5장 13절은 이러한 하나님이 주는 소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믿음과 소망의 의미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왕이 되면 함께 영광을 누리기를 소망하던 제자들에게, 또 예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소망하던 힘없고 연약한 백성들에게 예수님께서 공회로 잡혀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모든 소망이 물거품이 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자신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소망을 넣어주셨던 분이 박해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더 이상 위로와 격려와 소망을 기대할 수 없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 이렇게 소망이 사라지는 자리, 암울함이 몰려오는 자리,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의 사명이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으로 휩싸였던 이 밤에 예수님은 떡을 떼어 나누어 주셨습니다. 또 포도주의 잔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모든 소망이 사라지는 자리를 예수님은 잔치의 자리로 바꾸어 놓으신 것입니다. 역전의 상황, 역전의 자리, 바로 이것이 믿음이 가지고 있는 참된 묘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푼 이 식탁은 유월절 만찬이었습니다. 이 유월절의 만찬에서 떡을 자신의 살에, 이 포도주를 자신의 피에 비유한 것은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한 아주 강력한 암시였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어린 양을 먹었던 유월절은 예수님이 져야 될 이 십자가가 대속의 십자가임을 암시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는 피가 속죄의 피임을 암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베푼 이 유월절의 식사는 기쁨의 날이 되었지만 처음 이 유월절의 식사가 베풀어졌을 때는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의 날이었습니다. 애굽의 압제에서 구해달라고 아우성칠 때 하나님이 보낸 사자들이 자신들을 도무지 구해줄 것이라고 믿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거듭되는 재앙 속에서도 점점 더 완악해져가는 애굽의 바로와 신하들을 바라볼 때 점점 강도를 더해가는 고된 노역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을 억압하는 원수를 원망하기보다 자신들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원망했었습니다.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일까요? 우리도 이러한 상황을 겪지 않습니까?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두가 근심과 걱정을 하는 것을 넘어서 두려움을 느껴야만 하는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참 어렵습니다. 참 힘이 듭니다. 어떨 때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해버리고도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포기는 배추를 셀 때나 쓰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믿음은 바로 이러한 순간에 필요합니다. 믿음은 바로 이러한 절망적인 순간에 빛을 발합니다. 왜냐하면 소망이신 예수님은 바로 이러한 절망을 타개하고 소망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왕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이 더해갈수록 더 완악해지는 애굽의 바로와 애굽의 대신들을 바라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을 절망감은 얼마나 컸을까요? 바로 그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어린 양의 고기를 먹으라.
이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었습니다. 아마 사람들의 생각에는 이 순간 필요한 것은 그들의 손에 칼과 창과 같은 무기를 잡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순간 그들에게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어린 양의 고기를 먹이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이 순간 필요한 것은 진정 믿음이었습니다. 내가 오늘 밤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칠 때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발라진 것을 보면 내가 그것을 넘어가리라. 하나님을 대항하는 바로의 권세가 판을 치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밤이 깊어가듯 그 어려움이 점점 더해갈 때, 또 세상의 모든 소망들이 사라져갈 때 필요한 것은 믿음이었습니다. 아멘. 진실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러한 믿음이 세상의 모든 소망이 끊어진 곳에서 소망을 바라보며 순종하게 만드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애굽의 모든 장자가 죽임을 당하는 그 죽음의 날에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믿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살림을 얻었습니다. 유월절의 식사를 통해서 주어진 예수님의 말씀은 분명 당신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이 떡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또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위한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된다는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의 어린 양의 의미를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식탁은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을 상징하는 자리였습니다. 예수님이 베풀어주신 식사는 속죄의 피 흘림을 상징하는 자리였습니다. 우리의 죽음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생명을 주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자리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푼 이 유월절의 식사, 우리가 성만찬이라고 부르는 이 식사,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이 성찬의 의식은 명백하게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 베푼 식사의 기쁨의 성격만을 바라보고 있지만 이 식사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대속의 죽음과 속죄의 피 흘림에 대한 상징이었습니다. 이러한 성찬의 본래적인 의미는 오늘 말씀 가운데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이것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리라는 말씀 속에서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성찬이야말로 분명히 우리 대신 죽임을 당하는 예수님의 사명을 보여주는 것이며 우리의 죄를 속죄하는 대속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유월절의 식사, 이 성찬의 의미를 생각할 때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라고 하는 이 암울하고 두려운 순간은 사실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명을 성취하기 위해서 일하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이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손에 예수님은 잡혀가셔야만 했습니다. 대속과 속죄를 이루기 위해서는 사탄의 계교 아래 십자가를 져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잡히시는 밤에라고 하는 이 암울하고 두려움으로 가득 찼던 시간은 이러한 예수님의 사명과 그리고 그 성취로 말미암아 소망의 시간으로, 기쁨의 시간으로 탈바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앞으로 다가올 고난과 절망적인 상황들 앞에서 그 고난과 절망을 넘어서는 소망과 담대함을, 또 당신이 감당할 사명인 십자가의 길인 유월절의 어린 양의 이미지를 통해서 두려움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하는 근심과 걱정 가운데 이 말씀을 읽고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을 빼앗아가려는 악한 영의 세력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사명과 그 성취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고 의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요? 유월절의 어린 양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요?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이 지신 이 십자가를 단지 역사 속의 한 사건으로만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의혹을 제기하고 의심을 일으키는 사람들의 말처럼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적인 한 사건으로만 생각한다고 한다면 2000년 전에 과거에 지나가는 먼 옛날의 이야기, 저 먼 유대 땅에서 그 유대인들을 위했던 그 하나의 사건으로만 치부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고 한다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러한 의심을 제기하는 질문에 수긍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과 이 속죄의 피가 우리와 상관이 있으려면 믿음이 있어야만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라고 하는 고백의 믿음 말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바로 이러한 믿음이 있을 때 비로소 예수님의 대속과 속죄는 우리와 밀접한 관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역사적인 사건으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속에서 끊임없이 현재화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십자가의 사건이 반복적으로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십자가의 대속과 속죄가 바로 오늘 우리의 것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에 대해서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러한 예수님의 명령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접하는 우리들에게 두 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순종과 믿음입니다. 대속과 속죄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성찬을 반복적으로 행하라는 순종의 요구와 이 성찬을 통해 대속과 속죄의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그리스도 구원자로 믿으라고 하는 바로 그 믿음 말입니다. 여기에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는 기독교의 진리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은 이러한 사실을 강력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과 속죄의 효력이 영원한 것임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 구원자로 믿는 믿음이 오늘도 여전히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것은 바로 이러한 십자가의 영원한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대하는 이 성찬의 예식은 예수님의 사명인 십자가의 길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예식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에서는 모일 때마다 성찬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를 되새기며 감사했던 것입니다. 또 종교개혁가들은 여건이 허락하는 대로 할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성찬을 행하라고 권면했던 것은 이처럼 성찬이 상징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앞에 베풀어져 있는 이 성찬의 예식은 예수님이 걸어간 십자가의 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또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가 성취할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성찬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대속의 십자가, 죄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던 자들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만든 속죄의 십자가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성찬의 정신이 오늘도 중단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념되어야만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앞에 베풀어진 성찬은 예수님이 진 십자가가 성취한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십자가가 성취한 것을 상징하는 성찬은 근심과 걱정에 매이고 두려움에 쌓인 제자들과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도행전과 그리고 신약의 모든 성경들이 이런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에 둘러싸여 있던 제자들과 주님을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십자가가 성취한 이 모든 승리의 역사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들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담대하게 싸울 수 있었고 마침내 승리를 거뒀던 그 승리 역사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라고 하는 이 암울함이 상징하는 어떠한 현실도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억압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십자가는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신 예수님의 십자가는 주님을 따르는 우리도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 생명의 길이 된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이 성찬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바로 이 성찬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은 오직 예수님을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만 참여할 수 있는 거룩한 예식이 되는 것입니다. 성찬은 단순한 기념의 의식의 자리가 아니라 영원한 그리고 절대로 변하지 않는 신앙의 고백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있으므로 성찬은 예수님이 진 대속의 십자가, 속죄의 피를 흘리는 십자가를 기념하는 것을 넘어서 믿음으로 이 성찬을 먹고 마시는 우리에게 능력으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찬을 통하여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지시는 그 십자가의 의미를 해석해 주셨습니다. 참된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님은 당신이 생명의 길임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늘 베풀어지는 이 성찬을 통하여 우리를 위해 속죄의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베풀어지는 이 성찬을 통하여 우리를 위해 대속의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 걷겠다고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이 우리를 영원한 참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이 우리를 얽매는 모든 삶의 문제들을 이겨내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께서 잡히시던 밤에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을 통하여 참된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를 살게 만들고 우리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만들고 우리로 믿음의 승리를 거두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깨닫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성찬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다시금 우리들의 마음속에 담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이 성찬의 예식을 통하여 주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그 생명의 길을 우리도 담대하게 따라 걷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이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